아, 이게요. 익으면은요, 진짜 시원해서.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아, 이제는 또 일 년에 또 중요한 행사로 치르는 김장을 또 좀 담으셔야 될 철이죠. 물론 이렇게 사서 잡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래도 아직도 김장은 또 내 손으로 또 해서 드셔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제 계시니까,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갓김치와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섞박지 딸과 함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섞박지는 둘이가 너무 좋아하는 김치 중에서 아마 가장 좋아할 거예요. 그래서 즐겨 먹는 김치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무를 먼저 썰어봐야 될 텐데, 섞박지가 언제부터 먹었는지 알아요?
이 섞박이라는 게 섞어서 삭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게 함경도 지방의 방언이라고 해요.
음.
예, 그래서 사실 이제 현재 우리가 즐겨 먹는 이런 섞박지, 고춧가루가 들어간 섞박지 형태는 조선 후기 규합총서라는 문헌에 처음 등장했는데, 사실상 현재 우리가 즐기고 있는 이런 고춧가루가 들어있는 형태는 조선 후기 정도부터 먹기 시작했다고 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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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음. 음, 음. 네, 맞아요.
네.
예. 우리 딸이 그래도 옆에서도 이렇게 음식 할 때도 그렇고 김치 담을 때 이럴 때 같이 옆에서 도와주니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잘라도 되고 또 이렇게 잘라도 되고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굵기로 이렇게 썰겠습니다. 이렇게 썰어서 반 잘라도 되고 이거를 또 반 잘라서 썰어도 되고 편한 대로 썰으면 돼요. 이 무는 왜 또 사람들이 좋아해요? 영양 중에 소화효소가, 예, 다양한 소화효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소화를 또 촉진시켜주는 역할도 좀 해주기 때문에, 이게 보면은 무가 이렇게 큰 거는, 더 큰 거는 요걸 삼 등분으로 이렇게 잘라도 되고 아니면 반 정도 이렇게 잘라도 되고, 이 섞박지는 깍두기하고 달리 깍두기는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썰지만 섞박지는 이렇게 큼직하게 써니까 저는, 예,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또 소화 효소도 많이 들어있고. 네. 네, 맞아요. 네, 베어 먹는 그런 맛도 있고.
맞아. 어. 이거 내가 혼자 썰어야 되는데 같이 썰어주니까 좋네. 네, 이렇게 해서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네. 이런 거는 그냥 하면 되고, 큰 거는, 음, 또 반 이렇게 잘라서, 네. 배추는 절여서 씻어야 되고 이게 물 빼고 그래야 되는데, 섞박지는 무만 있으면 절이는 시간만 있으면 되니까 김치 중에 가장 간단한 것 같아요. 지금 사 킬로그램의 무에 소금 반 컵이 들어갑니다. 이게 천일염이에요. 굵은 소금 사 킬로그램의 무에 반 컵을 넣어서 고루 잘 버무려지게. 이 섞박지랑 깍두기 같은 경우는 소금물에다가 안 절이잖아요. 그냥 그대로 소금에다가 절이니까, 물론 이제 뭐 한 시간만 절여서도 버무릴 수 있는데, 한 시간 버무리면은 물이 다 안 빠지니까 나중에 물이 많이 생겨서 양념을 다 했어도 이렇게 빛깔이 엷어지고 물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저는 충분히 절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 시간 반 정도.
한 시간 반 정도. 음, 충분히 절여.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뒤집어서 고루 잘 절여지게.
요거 절일 동안에 이제 양념을 만들도록 할게요. 네. 이런 거 갈을 때 그 양파나 이런 거보다 배가 수분이 많아서 믹서 밑에 배를 넣어주면은 배가 빨리 갈아져서 잘 갈아져요. 근데 양파 같은 걸 미리 넣고 배를 위다 넣으면 물이 덜 생기니까 잘 안 갈리거든요. 그래서 배를 먼저, 그 다음에 사과, 그리고 양파 이렇게 해서 네, 이거를 갈아주면 돼요. 여기에 젓국을 조금 넣어서 더 빨리 갈겠습니다. 지금 사과, 배, 양파, 그리고 빨리 갈으려고 젓국 조금 넣었어요. 요거는 까나리 액젓이에요. 반 컵인데 아까 조금 넣고 나머지 까나리 액젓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새우젓 세 큰술 들어갑니다. 네, 요거는 생강청인데요. 우리 얼마 전에 생강청 어, 소개해드려서 많은 분들이 어, 생강청도 담그고 그러셨는데, 요거 담아 놓으시면 김치 담을 때 요거 넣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또 차로도 드셔도 되고, 생강을 그때그때마다 사서 쓰기가 어려우니까 요 생강청 잘 쓰고 있지 집에서? 네. <laughs> 지금 생강청을 한 스푼 넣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다진 마늘, 네. 고춧가루는 일과 사분의 일 컵이에요. 요거는 원당이에요. 흰 설탕이라 그러면 하나 반 정도만 넣으시면 돼요. 원당 두 큰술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찹쌀풀이에요. 물에 찹쌀가루 넣어서 거품기로 잘 푼 다음에 그냥 뽀글뽀글 끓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식힌 요 찹쌀풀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양념 해놓고 여기에 쪽파 제가 썰을게. 요거는 요것도 한 뭐 이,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해서 쪽파 들어갑니다. 이게 바로 한 시간 반 절인 거예요. 물이 좀 이렇게 많이 나오죠? 이 물을 그냥 버무리시면 안 돼요. 너무 물이 많이 생겨요. 물은 안 들어가고 건져서 이렇게. 음, 그러면 이제 요거 넣고 버무리면 되는 거니까. 음. 그래도 무는 수분이 많아서 그래도 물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완전히 쭉 이렇게 물기를 빼서 버무려야 돼요. 여기에 이렇게 쪽파 넣고, 음, 음. 고루 잘 버무린 다음에, 아, 이게요, 익으면은요 진짜 시원해서, 아무튼 우리는 이렇게 섞박지를 <laughs> 참 둘이 좋아해서 이렇게 해서 고루 버무린 다음에 여기다 담으시면 돼요. 근데 지금 보면은 굉장히 양념이 이렇게 빨개 보여도 이게 조금 이제 숙성이 돼서 익으면 물이 좀 나오잖아요. 그래서 양념이 이거보다는 좀 덜 빨개요. 예. 여기에 굳이 이거는 김치 국물 안 만들어도 되고요. 그거 싹싹 훑어서 여기에다 딱 넣어서, 네. 음.
아, 이거 뭐 얼마나 맛있을까? <laughs> 이거 지금 제가, 저희가 지금 이제 한 두 시 반 정도 되는데 이렇게 담았으면 날씨가 추울 때는요, 그 다음날 아침까지 두었다가 보셔서 이제 익은 다음에 숙성 상온에서 두셨다가 김치냉장고나 이제 냉장고에다 넣어야 맛있거든요. 바로 이렇게 담은 거를 바로 넣으면 숙성이 안 돼서 맛이 없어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딸과 함께 섞박지 함께 담으니까 든든하고, 이렇게 또 김장은 옛날부터 담아서 여러 그 친지들끼리 모여서 같이 담아서 또 이렇게 나눠주고 품앗이하고 이런 문화가, 이런 식문화가 유네스코에 등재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김장 담는 거는 영원히 계속됐으면 좋겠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스타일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